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라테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유라테크는 자동차의 내연기관에 들어가는 그 엔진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내연기관이 점점 그 사양화로 돌기 때문에 전기차 부품 회사로의 전환을 지금 서두르고 있는 그런 회사죠. 지난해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점화 부품, 이게 이제 내연기관에 들어가는 그 부품인데 이게 실제로 지금 유라테크의 그 주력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1547억 정도 매출을 올려줬고, 와이어링 하네스가 전기차 부품으로의 전환에 있어서 가장 그래도 매출을 내고 있는 부분인데 이쪽은 아직까지 12% 정도밖에 매출 기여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작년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그래도 매출액이 2천억대로 꾸준히 늘고 있는데, 그리고 영업이익도 60억을 내면 이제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주거래처인 현대차와 기아가 작년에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나름대로 매출 외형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이건 다른 자동차 부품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주력 납품처인 현대차나 기아의 실적에 이 부품업체들의 실적은 연동되어 나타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유라테크 같은 경우 작년에 그 유형자산을 매각하면서 당기순이익이 172억이라고 좀 튀는 실적이 나타났죠. 근데 이만큼 유형자산을 매각을 하면 영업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순이익을 낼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업력이 되는 회사라는 뜻이기도 하는데, 이러한 그 당기순이익은 이벤트적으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경상적으로 꾸준히 나타날 수가 없는 실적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적자에서 흑자로 60억으로 돌아선 것은 작년 나름대로 이제 현대차와 기아가 선방을 하면서 그러니까 사상 최대 실적을 나타내면서 거기에 연동해서 나타나는 실적이고, 그래서 이 회사의 실적은 그렇게 안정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이 전기차에서, 그러니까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도기적 단계라 그런 것이 더 불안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69.70%, 거의 70% 가까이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실적이 괜찮으면 바로 고배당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최대주주로서도 포기할 수 없는 회사가 되고 있죠. 그래서 나름대로 전기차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라테크, 이 유라그룹은 말 그대로 이제 자동차 부품에 특화되어 있는 또 이런 그 부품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대로 업력도 꽤 되고 이 내공도 있는 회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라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점화코일 기존 사업에서 수소차나 전기차에 들어가는 COD 히터 쪽으로 이제 그 새로운 이제 부품들을 개발을 하고 이쪽을 이제 현대차와 기아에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런데 유라테크의 주가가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실적이나 이런 것보다도 이 세종시 지역에 갖고 있는 유라테크 공장과 그 부동산, 이 가치가 부각되면서 항상 이 세종시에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면 유라테크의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유라테크의 보유 부동산이 이 세종시 개발과 연계되어 투자자들에게 학습 효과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다른 업체들도 보시면 주변에 상장사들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유라테크가 특히 더 민감하게 움직이는 것은 유라테크가 나름대로 예전에 세종시 개발 때 나름대로 세종시 보유 부동산에 대한 이 가치를 먼저 부각이 됐고 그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학습 효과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투자자들의 학습 효과가 이루어지는 그 묻지마 매수는 이런 그 어저께도 말했죠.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히 이전한다든가 아니면 세종시 주변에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정부의 그 개발에 대한 말들이 나오면 이 세종시 인근의 땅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어김없이 주가가 튀는데 그 중에서도 유라테크가 더 민감하게 주가가 튀는 경향을 나타냈죠. 그래서 이제 세종시 테마주로 불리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유라테크는 자동차 부품 회사이기 때문에 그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는 이 세종시 부동산의 가치가 부각되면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유라테크 같은 경우는 항상 이 세종시 부동산에 대한, 세종시에 대한 개발이나 아니면 국회 이전 뭐 이런 얘기가 나올 때 특히 더 관심권을 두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